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제가 전해드린 그 영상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설명해 드릴 부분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어떤 분이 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어, 제가 어제 전해드린 메시지가 어, 마치 환란 통과설을 에, 전해드린 것처럼 그렇게 이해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제 전해드린 메시지는 어, 그것이 아니라 그 대환란을 후 삼 년 반으로 본다면 그 전반기 그 삼 년 반에 어느 정도의 그 환란을 경험하고 어, 신부들이 음, 예슈아께 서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아, 그런 저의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대환란을 후 삼 년 반으로 본다면 어제 제가 전해드린 메시지도 어, 환란 전 휴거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을 보면 아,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에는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른 것 같이 어, 그날이 어, 그렇게 갑자기 임할 거라고 씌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에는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이 해산의 고통이 임하는 것처럼 어, 그날이 갑자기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어, 환란 후에 어, 또 예슈아께서 오시는 걸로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이 성경 말씀 그 어떤 곳에서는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그리고 마태복음에서는 환란 후에 예슈아께서 오신다고 쓰여있기 때문에 어, 지구촌 어느 곳에선가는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그리고 또 다른 곳에서는 음, 이스라엘처럼 이렇게 어, 전쟁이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어, 북한처럼 기근을 경험하는 그런 어, 지구촌 어느 곳에서는 환란을 경험하는 그때, 바로 이 평안함과 이 환란이 동시에 진행되는 전 삼 년 반, 이 전 삼 년 반에 예슈아께서 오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우리가 전 삼 년 반 기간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삼 년 전에 이천이십 년 구월 달에 예슈아께서 머리에 왕관을 쓰시고 왕의 옷을 입으시고 공중에 강림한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구월 달 나팔절쯤이었는데 그 나팔절이 있기 전에 한 삼 주 전부터 하나님께서 저에게 나팔 소리를 들려주셨는데 그, 그 당시에는 제가 이 나팔 소리가 어, 무엇인지 잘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의 삼 주 동안 그 나팔 소리를 어, 들려주셔서 제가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린가 해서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어, 그 나팔 소리가 이스라엘에서 그 나팔절 기간에 불려지는 그 나팔 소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그 나팔절에 네 가지 종류의 나팔이 불려지는데 이천이십 년 구월 달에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의 나팔절에 불려지는 그 네 가지 종류의 나팔 소리를 모두 다 들, 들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그 나팔절쯤에 예슈아께서 머리에 왕관을 쓰시고 왕의 옷을 입으시고 공중에 강림한 그 장면을 계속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예슈아 옆에 그 천사들이 이렇게 음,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천사들이 정렬, 정렬한 모습으로 그 나팔을 불고 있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셨습니다. 그 구월 달에 그 나팔절쯤에. 그래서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슈아께서 지난 삼 년 전에 이미 그 나팔절에 공중에 강림하신 것이 아닌가. 그래서 지난 삼 년 동안 전 세계를 도시면서 그 전 세계에 있는 신부들을 나팔을 부시면서 깨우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 갈릴리 지방에서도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올 때 신부가 사는 동네를 돌면서 그 나팔 소리를 통해서 신부를 깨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하나님께서 삼 년 전에 그 나팔절쯤에 그 이스라엘에서 그 나팔절 기간에 불려지는 네 가지 종류의 나팔 소리를 모두 다 들려주셨고, 음, 그리고 그 예슈아께서 머리에 왕관을 쓰시고 왕의 옷을 입으시고 공중에 강림하신 모습을 어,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예슈아 하나님 옆에는 천사들이 나팔을 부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슈아께서 삼 년 전 나팔절에 이미 강림하셔서 전 세계를 돌면서 그 신부들을 깨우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그 소환란 중에 있는 것이 아닌가. 소환란. 다시 말하면 음, 그 삼 년 반, 그 전반기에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작년에 댓글로 전해드렸는데, 그 창세기에 보면 어, 요셉이 그 만 이 년이 지난 시점, 음, 그러니까 아, 삼, 삼 년째로 추정이 됩니다. 어, 만 이 년이 지난 시점이기 때문에 기근이 어, 시작되고 어, 만 이 년이 지난 그 시점, 그래서 한 삼 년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시점에서 그 요셉의 가족들, 그 이스라엘 족속들이 고센 땅으로 옮겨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요셉의 가족들이 고센 땅으로 옮겨지는 그 사건은 바로 어, 휴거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음, 휴거를 상징하는 그 사건이 어, 기근이 어, 시작되고 만 이 년이 지난 시점, 그러니까 음, 한 삼 년 차 정도에 일어났기 때문에 이 전 삼 년 반 그 소환란 중에 휴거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 댓글로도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미 악한 것이 나와서 음, 하나님의 그 거룩한 어, 성전을 어, 이미 더럽히는 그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어, 그 가증한 것이 이미 어, 등장을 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이 어, 이미 성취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이 전 삼 년 반에 해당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음, 지난 찬양의 밤, 십일 차 찬양의 밤에서 전해드렸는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십일이라는 수는 어, 바로 요셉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이 어, 요셉이었는데 이 요셉은 성경 인물 중에 가장 예슈아 하나님을 닮은 인물로서 예슈아를 닮은 신부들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 요셉이라는 인물은 어, 성경 인물 중에 가장 예슈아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셉의 일생이 바로 음, 자신의 백성에게서 배신당하고 팔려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음, 예슈아를 높여주셔서 어, 정말로 왕과 같은 음, 왕의 자리로 이렇게 높여주셨기 때문에 자기 가족에서, 자기 가족에게서 팔린 후에 어, 그 종으로 그렇게 섬기다가 음, 나중에 음, 감옥까지 들어갔다가 음, 이스라엘의 총리, 거의 왕에 버금가는 자리에 오른 이 요셉의 삶은 바로 예슈아 하나님의 삶을 예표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등장하는 예슈아를 닮은 신부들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이었기 때문에 이 십일이라는 수는 바로 요셉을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너무나도 제가 놀라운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요즘에 태양에서 그 이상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 태양은 바로 예슈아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성경 그 말씀에 예슈아 하나님의 얼굴을 태양에 비유하기 때문입니다.
예슈아 하나님의 얼굴이 이 태양처럼 빛났다, 해처럼 빛났다는 구절들이 씌어있기 때문에 이 태양은 바로 예슈아 하나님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말씀에도 이 태양을 신랑에 비유합니다. 태양이 어, 장막에서 나와서 어, 그 신랑처럼 기뻐하는 그러한 구절이 씌어 있는데 어, 이 태양을 신랑에 비유한 이유는 이 태양이 바로 신랑 되신 예슈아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십구 편 말씀에서 이 태양이 그 장막에서 나오는 그 신랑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음, 그려져 있는데, 이 장막은 히브리어로 성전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성전. 그리고 왕궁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태양이 어, 이런 성전을 의미하는 이 장막에서 어, 기뻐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이제 혼인잔치를 예, 앞두고 있기 때문에 예슈아께서 이 혼인잔치를 치르기 위해서 어, 신부를 데리러 성전에서 음, 나오시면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양은 바로 신랑 되신 예슈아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지금 태양에서 이상활동이 발견이 되고 있는데, 그 몇 달 전에 제가 신문을 통해서 어, 그 뉴스 기사를 어, 읽었는데, 놀랍게도 지금 태양의 극지방에서 빙글빙글 도는 그 소용돌이, 소용돌이가 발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용돌이를 회오리로도 표현을 했는데, 이 회오리, 빙글빙글 도는 이 회오리에 대해서 에스겔 말씀에 씌어 있습니다. 그 예슈아께서 어, 북쪽으로부터 이 빙글빙글 도는 이 회오리 바람을 타고 오시는 장면이 에스겔 말씀이 쓰여 있는데, 이 빙글빙글 도는 것은 바로 혼인잔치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의 결혼식에서 유대인 신부가 원을 그리며 신랑 주위를 빙글빙글 도는 절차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이라든지 빙글빙글 도는 현상은 바로 혼인잔치를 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지금 태양의 극지방에서 이렇게 음, 빙글빙글 도는 이 회오리 현상이 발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아, 태양에서 자기장의 역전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 주기가 십일 년이라고 합니다. 십일 년. 바로 요셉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요셉은 마지막 때에 등장하는 예슈아 하나님을 닮은 신부를 뜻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태양의 위도 오십오 도에서 어떤 울타리가 쳐진 현상이 발견이 되었는데 히브리어로 오십오에 해당되는 단어는 바로 신부입니다. 신부를 상징하는 위도 오십오 도에서 울타리가 쳐져 있는 현상이 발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이 울타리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알파벳이 여덟 번째 글자입니다. 히브리어로 울타리와 관련된 알파벳이 헤트라고 하는데 이 헤트가 여덟 번째 글자입니다. 그리고 이 여덟 번째 글자인 이 헤트는 생명을 상징합니다. 생명. 생명 되신 예슈아. 생명 되신 예슈아로 그 신부 주위에 울타리를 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신랑 되신 예슈아를 상징하는 그 태양에서 놀라운 현상들이 발견이 됐는데 이 태양이 음, 십일 년 주기로 자기장의 역전 현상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십일은 바로 요셉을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요셉은 그의 삶이 예슈아를 예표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등장하는 예슈아를 닮은 신부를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태양의 위도 오십오 도에 울타리가 쳐져 있는 현상이 관측이 됐는데 이 오십오 도에 해당되는 히브리어가 신부라는 단어입니다. 신부 주위에 울타리가 쳐져 있는 현상이 지금 관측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울타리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알파벳이 헤트인데 이 헤트는 이 벽이라든지 울타리의 그 형상에서 그 본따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벽이라든지 울타리를 본따서 만든 이 단어에 생명이란 뜻이 있습니다. 생명. 그래서 그 신부를 뜻하는 그 오십오 도에 이 울타리가 쳐져 있는 이 현상은 신부 주위를 생명 되신 예슈아께서 울타리를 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현상들이 지금 태양에서 관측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뉴스 기사를 제가 댓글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말씀이 시편 사십사 편에 씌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그를 경외하는 자들의 주위에 진을 치고 그들을 구하셨다. 여호와의 천사가 그를 경외하는 자들의 주위에 진을 치고 그들을 구하셨다. 시편 사십사 편에 하나님의 천사가 그를 경외하는 자들의 주위에 진을 치고 그들을 구하셨다고 이렇게 씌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바로 신부라는 것입니다. 신부들의 주위에 진을 치셨다고 하는데 이, 이 진을 쳤다는 말씀이 바로 울타리를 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부들 주위에 천사들이 울타리를 치고 신부들을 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말씀이 히브리어 헬라어, 히브리어 헬라어 직역 성경에는 삼십사 편 팔 절, 팔 절에 쓰여 있는 것으로 되어 있고 그 옆에 헤트라고 쓰여 있습니다. 헤트. 그런데 이 헤트는 바로 울타리를 의미합니다. 히브리어로 이 헤트라는 알파벳은 울타리를 뜻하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부들의 주위에 울타리를 치고 그들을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휴거라는 것입니다. 이제 곧 음, 예슈아께서 음, 그 울타리를 치신 신부들을 데리러 오신다고 이렇게 태양을 통해서도 말씀하시, 말씀하고 계시고 또한 이렇게 시편 말씀을 통해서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놀랍고도 놀라우신 우리 창조주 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